여러분, 오늘 함께 읽은 이 본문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특별히 유다 지파가 가장 먼저 요단 서편, 즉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분배받습니다. 동서남북의 그 경계를 이렇게 볼 때 유다 지파가 가장 넓은 땅을 이렇게 기업으로 얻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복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주시는 이러한 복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첫 번째 오늘 말씀 보시면 오늘 이 본문의 하나님의 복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하나님은 야곱의 기도대로 유다 지파에게 복을 주셨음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유다 지파가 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서 가장 넓은 땅을 얻은 것은 그 지파가 인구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단순히 인구가 많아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12지파 가운데 영적인 장자 역할을 감당했던 지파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장 먼저 땅을 주시고, 물론 이 요단 동편에서 땅을 받은 기업을 받은 지파가 있지만 오늘 이 구체적 약속하신 가나안 땅, 요단강 서편에 있는 그 땅에서는 유다 지파가 먼저 기업을 배분받고 가장 넓은 땅을 받게 되더란 것입니다. 광야에서 유다 지파는 성막의 입구 앞에 진을 치고 거주했고, 더 나아가서는 이동할 때는 다른 지파들보다 먼저 앞장서면서 행진을 했던 지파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것들이 결국 무엇이냐? 이 12지파의 조상이 된 야곱이 임종 직전에 축복했던 그 창세기 49장의 말씀의 예언의 성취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볼 수 있는 것은 결국 믿음으로 축복한 것을 하나님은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한 사람의 그 기도가 자기가 살아생전인데 이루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여전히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평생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아니면 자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그러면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간구하는 것이 왜 중요한지, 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지 이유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유다 지파가 먼저 이 땅을 배분받고 넓은 땅을 배분받은 것은 그 지파가 잘해서가 아니라 한마디로 말하면 누구의 덕분입니까? 야곱의 그 기도대로 하나님이 응답하신 성취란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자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 특별히 우리 눈물의 어머니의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절대 잊지 않으시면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우리의 가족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는, 그래서 하나님 약속하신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에 대해서 무엇을 말씀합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많은 복을 주신 그들에게 또한 많은 것을 맡기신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유다 지파에게 할당된 땅은 사막과 목초지 그리고 산지와 포도원이 섞여 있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땅이 좋은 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처럼 정복하기 힘든 요새도 포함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는 해발 700m의 위치에 있는 산 위에 잡은 이 예루살렘 거주민인 바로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해서 오랜 세월 동안 그들과 함께 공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유다 지파 출신이었던 다윗 왕이 결국 이 예루살렘을 정복하게 됩니다. 예루살렘뿐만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유다 지파가 받은 그 기업에는 블레셋이 차지하고 있던 지중해 해변 평야지대도 있습니다. 여러분, 블레셋은 강한 족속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다 지파가 힘을 내어서 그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애를 썼지만 거듭해서 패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땅들도 결국에는 다윗이 다스리는 그 시대에 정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유다 지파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적인 장자 역할을 감당하며 복을 많이 받고 넓은 땅도 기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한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감당해야 할 귀한 사명을 많이 주시고, 특별히 이런 만만치 않은 이런 대적이 있는 지역을 기업으로 받았던 것입니다. 시간은 오래 걸렸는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유다 지파의 다윗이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이죠. 무슨 말씀입니까?
이처럼 하나님은 많은 은혜를 주신 사람들에게 무엇을 맡기십니까? 또한 많은 사명을 주시고 많은 일들을 맡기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감당할 수 있을 만한 은혜와 복을 이미 그들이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 많이 받은 자는 더 많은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구나 라고 기억하고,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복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크다는 사실을 알고 더 겸손히 그 받은 은혜대로 하나님 앞에 충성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마지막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 하나님이 주신 복은 결국 복을 받은 그 사람은 다른 사람과 나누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18절과 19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과 19절입니다. 시작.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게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13절부터는 갈렙이 이제 우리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기럇 아르바를 차지하고 여러 땅을 정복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때 갈렙은 자신의 정복할 그 땅 가운데 먼저 나가 싸우는 그에게 자신의 딸을 주게 되는데 바로 옷니엘이 그 일을 감당하게 되죠. 그리고는 갈렙은 옷니엘과 악사를 결혼시키면서 기럇세벨에서 이렇게 살게 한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 말씀 따르면 기럇세벨이 위치한 곳은 건조한 남쪽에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네겝 지역이었습니다. 오늘 읽었던 18절부터 보면은 갈렙은 악사가 이렇게 아버지 곁을 떠나가면서 아버지한테 샘물을 달라고 요청했을 때 윗샘과 아랫샘 두 개를 주저없이 주는 것을 오늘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갈렙은 하나님께 풍성한 그런 많은 복을 받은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변에 사실은 딸에게 안 줘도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주변의 사람에게 아낌없이 나눠주는 그런 사람이었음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갈렙 한 사람으로 인해 옷니엘과 악사까지 밭과 그리고 샘물 등 풍성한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의 모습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에만 관심을 두기보다는 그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흘러보낼 수 있는 존재, 복의 통로를 쓰임 받는 그런 일에도 우리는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갈렙은 하나님의 받은 그 복을 흘려보내는 통로로 쓰임 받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갈렙과 같이 복의 통로를 쓰임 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큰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은혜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거룩한 모습을 유지하면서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게다가 갈렙처럼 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 믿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복받은 존재로서 복의 통로를 쓰임받고 귀한 사명도 잘 감당하는, 그래서 우리 마산동광교회가 이 창원시 가운데 귀하게 복을 흘려보내는 통로로 쓰임받는 그런 교회를 만들어가는 그 일에 우리 모두가 함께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